뭐 갱스터 힙합이나.
네. <laughs> 그런 거 좋아하시는구나. 그럼
엄마, 아빠.
다음에 그런 분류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.
네, 그남자작사, 그여자작곡, 드디어 그 여자 우리 작곡가님이 네, 나오셨습니다. 인사 한번 하시죠.
네, 안녕하세요. 작곡가 이선주입니다.
제가 대서사시를 어떻게 좀 가사 비슷한 형식으로 만들어서 보내드렸는데 소감이 어떠셨는지.
아니, 줄인 게 이 정도라 하신데 원래는 얼마나 더 대서사시였을지가 참.
가사가 길다 이런 컴플레인을 받아서 조금 저희가 가사 다이어트를 할 생각이고요. 그리고 이제 이게 여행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하고, 이제 나를 만나는 이야기이기도 하고, 나를 만나는 어떤 그런 노래들을 좀 찾아보시는 것 같은데.
근데 사실 그런 노래들이 좀 다 딥한데 이거는 사실 여행이 주제다 보니까 좀 그렇게까지 딥한 것 같진 않고.
어디 골방에서 나를 찾는 걸 생각하셨는데 막 우와 <laughs> 피렌체 너무 예뻐 이러는 거여서 <laughs> 내 간극이 너무 컸다.
예, 약간 그런 거죠.
의뢰자는 이 여행이 주는 어떤 환상과 매직 같은 것들을 좀 중요하게 생각하셨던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제가 가사를 다시 읽어보니까 뭔가 이렇게 썸을 타는 연인 이전의 단계였던 사람들이 함께 여행을 가갖고 막 분위기에 취해가지고 막 고백하는 그런 가사처럼도 보일 수 있겠더라고요. 네.
네, 좀 약간 중의적인 가사여가지고 어떤 식으로든 분위기는 만들면은 될 것 같긴 해.
네.
<laughs> 이게 뭐 사랑으로 갈 건지 뭐 나를 찾는 길로 갈 건지 그거는 뭐.
<laughs> 네. 사랑으로 갑시다.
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 그러면 장르는 결국 이제 뭔가 좀 사랑 이야기이기도 하고 하니까 발라드가 되나요?
아마 그렇게 되지 않을까요? 워낙에 사랑 이야기가 발라드가 좀.
네, 사실 곡 쓰는 것보다 음원 만드는 게 더 강도 높은 노동 아닙니까?
아, 그렇죠. <laughs> 사람들 듣기에 뭔가 좋아 보여야 되고 막 이런 게 있어서.
그래서 본인 얼마나 갈아 넣으실 겁니까?
아, 저 가볍게 할 겁니다. <laughs>
<laughs> 네, 사실 이거 뭐 죽게 살기로 하는 프로젝트 아니니까요. 어쨌든 이게 가사가 있는 곡이니까 누군가는 이제 이걸 불러야 될 텐데, 근데 제가 부르는 걸로.
네, 네. 아, 지원받는 걸로. <laughs> 보고 계시죠?
<laughs> 네, 이게 네, 남자가 부르기 좀 이상해. 그래서 여자분으로 한번 잘 한번 <laughs> 네, 낚아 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네, 그럼 멋진 곡을 기대하면서 네, 여러분 곡이 또 조금 나오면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
여러분, 안녕.
안녕.
얼굴 작게 보이려고?
어디든 숨어.
<laughs> 내가 얼굴 큰 척 해줄까요?
아니, 아니 그 정도는 아닙니다.
네.